여러분 반갑습니다. 민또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광선검 시뮬레이터. 이 게임이 정말 재밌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게임 지금 들어왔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안전구역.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하거나 코인을 얻으려면 안전구역을 벗어나세요. 오, 뭐야. 오, 뭐야. 이게 휘두르니까 뭐 근력 같은 게 오릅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왼쪽에 근력이 오르네요. 야, 이렇게 무작정 휘두르면 되는 건가? 지금 나 말고도 보면은 봐봐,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휘두르고 있어. 자, 최대 힘, 상점에서 쌓은 힘을 판매하거나 디엔에이 작업을 구매하세요. 일단 판매. 아, 여기서 휘두른 거는 다 골드로 바꿔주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상점에 어, 디엔에이는 뭐야? 최대, 아, 이거 그니까 더 많이 휘두를 수 있게끔 해주는 거구나. 이거 구매. 그 다음 것도 구매. 어, 클래스 구매. 얼마나 필요한 거야? 엄청 돈 많이 벌어야 되는 건 확실하네. 아, 무기가 좋아질수록 더 이게 많이 오르는구나, 근력이. 어, 밖에 나가면 뭐 막 얻을 수 있어. 뭐지? 어, 이 하트는 뭐지? 일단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밖으로 나왔습니다. 안정권에서 내가 지금 벗어났거든? 오, 여기 밖에 있는 돈 주워도 돈 많이 주네. 이렇게 휘두르면서 돈 벌면 되겠다. 이렇게만 하면 강해지는 거 맞나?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노가다성이 좀 짙은 게임이긴 한데 이런 게임만큼 또 재밌는 거 없지. 이런 거는 하면 할수록 점점 강해지니까 하는 맛이 있다고. 자, 힘 판매. 오, 삼백칠십오 골드. 지금 골드가 막 쑥쑥 들어와 그냥. 자, 상점으로 다시 갑니다. 어디 보자. 이거 얻고 그 다음 것도 살 수 있겠는데? 오, 좋아. 검이 옐로우 검으로 변했습니다. 노란 검. 어, 한 번 휘두를 때마다 뭐야? 와, 아, 저기 안정권에서 벗어난 건가 내가? 갑자기 죽었어. 여기가 안정권이구나. 아, 안전구역. 그럼 여기 밖으로 나가면, 아, 이 안전구역이 여기 동그란 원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밖으로 나가니까 이 봐봐. 어, 이게 안전구역이 표시됐고 나가니까 안전구역이 사라져. 조심해야겠다. 야, 돈 모아, 돈 모아. 어, 우와, 어, 데미지 이십만? <laughs> 뭐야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완전 초보인데? 힘을 길러야겠구만. 어, 휘둘러, 휘둘러. 자, 이제 다음 검을 사볼까? 오, 좋아. 새로운 검. 와, 이거는 십씩 올라요, 십. 야, 많이 오르는데? 밖으로 나가서 골드도 먹어야지. 와, 저거 뭐야, 저거? 저걸 엄청 크다. 남은 체력 구천오백오십칠? 딱 봐도 지금 들어가면 저 발립니다. 사람들 다 하는 게 똑같아. 그냥 휘둘러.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헛, 둘, 핫, 둘, 핫, 둘, 핫, 둘.
어! 와, 나 잠깐 여기 안전지역 잠깐 벗어났는데 나 죽였어. 너무하다. 빨리빨리 강해지겠어. 더 휘둘러! 더, 더, 더 강해지겠어, 더. 자, 이제 천이백 원 모아서 새로운 무기를 또 살 수 있습니다. 좋아, 좋아. 오, 오, 와, 검 멋있어. 완전 하얘. 완전 광선검. 진짜 광선검. 와, 한 번 휘두를 때마다 이십사씩 차요. 와, 대박. 금방 부자 되겠는데? 와, 이거 완전 일입니다, 일. 이거 와, 진짜 끝나질 않네. 이거 언제 채워? 오, 저 괴물 저기서 잡는다, 애들이. 나도 가서 좀 때려볼까? 아, 이럴 때 고수들이 같이 싸울 때 나 꼽사리 껴가지고 돈 버는 거라고. 아, 근데 이거 언제 체력 깎니? 완전 이거 노가다인데? 죽어, 죽어! 죽어, 이 자식아! 바람의 상처, 도깨비 참수, 천상용섬, 죽어, 이 자식아! 아, 체력이 엄청 안 깎여. 지금도 사천이나 남았어. 얘 잡으면 뭐 있나? 야, 한 대 때릴 때마다 오 원씩밖에 이거 안 차는데 설마 이거 잡는다고 사백 원 정도 주는 거 아니겠지? 급소! 낭심을 때려, 낭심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이 단 점프가 됩니다. 아, 안 잡아. 포기하겠어. 오, 돈 엄청 벌었어. 지금 칠천 원 있거든요. 자, 이번에 새로운 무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. 새로운 무기. 야, 무기가 끝도 없는데? 이거 어디까지 있어? 자, 삼천사백칠십오 원짜리 샀습니다. 브이아이피는 로벅스로 사야 돼가지고 사지 않겠어. 그 다음 거는 오천이백칠십오 원. 이거 금방이지 뭐. 오, 이제 휘두르면 사십사씩 찬다. 대박. 자, 아까 잡다만 골렘 같은 애, 어, 체력 천밖에 안 남았네. 잡으러 가야지. 어, 거의 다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좋아, 좋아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오! 자, 일단 돈 번 거 판매 좀 하고. 자, 오천이백칠십오 원짜리 사겠습니다. 오, 와, 육십이씩 벌린다. 대박. 야, 돈을 벌려면 이런 데 가서 코인 같은 것 좀 먹어야 되나봐. 코인. 아, 근데 그렇게 많이 들어오질 않네. 어, 살 수 있어. 팔천삼백칠십오 원짜리. 좋아. 오, 불검, 불검. 오, 이거 한번 휘두를 때마다 팔십오. 오, 대박. 좋아. 만 구천팔백 원짜리. 한번 밖에 있는 안전지역 밖에 있는 애들을 좀 잡으러 다녀보겠습니다. 뭐지 얘는? 아, 얘는 엔피씨인가? 오! 왕 표시가 있어. 제가 여기 보스인가? 몰래 뒤로 다가가서 공격 좀 해볼까? 죽어 죽어! 오! 먹히고 있어. 어! 어! <laughs> 한 대 맞고 죽었어. 뭐야. 와, 난 뒤에서 몇 대를 때렸는데 나 왜 한 대 맞고 죽어. 더 강해져야겠어.
오! 야, 큰일 났다. 오! <laughs> 쟤 달리는 거 봐. 오, 야! 와, 한 방에 썰렸어, 지금. 와, 강자가 엄청 많구만. 나보다 약한 사람. 오! 잡았어! <laughs> 이 자식아 어떠냐? <laughs> 어, 얘 나오면 애들이 바로 잡네. 얘가 뭐가 있나 보다. 모으면은 무슨 왕관 같은 거 주는데, 아, 이 보스는 잡으면 삼 분마다 리셋이 되는구나. 어, 그리고 이 왕관 같은 거 모으면, 그렇네. 이 왕관도 펫을 구할 수 있는 거였어. 아, 어, 이거 확률도 있네. 아, 아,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있구나. <laughs> 영 점 일 퍼센트에 영 점 영일 퍼센트? 자, 신나게 하트를 빨리 모으자고. 좋았어. 오케이. 와, 돈 모았습니다. 이제 새로운 무기 살 수 있어. 와, 이거 은근히 할수록 점점 노가다가 장난 아닌데? 와, 구매. 오, 이거 오백오십오? <laughs> 이야, 돈 엄청 벌린다. 어우, 씨, 이거 완전 노가다잖아, 이거. 와, 이거 계속 무한 반복이네, 이게 은근히. 이게 더 좋은 무기를 산다고 뭐 지금 내가 누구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. 와, 이거 장난 아니다, 이 게임. 어, 이 자리에 아무도 없네? 어, 이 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일씩 오른다. 왕관, 왕관이 일씩 올라. 내가 지금 이 왕관 오백 개 모았거든요? 이거 하나 뽑을 수 있어. 어디 보자. 세 개 열기. 아, 한 개 열기. 오! 오, 피그! 오, 뒤에 또 따라온다. 펫. 오, 대박. 오, 좋은데? 이만큼 올려주는 거 아니야. 오, 좋아. 돈 더 벌려. 야, 이 게임 추천한 놈 나와. <laughs> 재밌긴 한데, 아, 노가다가 너무 심하잖아. 안되겠다. 이거 하트 모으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하트. 하트 모아가지고 펫 뽑아야겠어, 펫. 와, 근데 나 지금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진짜 강해졌다. 내가 비록 이 게임 지금 하면서 딱 한 명밖에 못 죽였지만 게임 점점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좋았어. 다섯 개. 이제 네 개, 네 개. 어, 저기 하트 다 있네. 저기 먹으면 끝났다, 끝났어. 오, 예. 오, 삼백오십 개 다 채웠다. 한 개 열기. 이왕 나올 거 피그 말고 진짜 좋은 거 나와라. 제발. 오! 핑크 덕? 아, 얘 삼십 퍼센트로 나오는 거구나. 얘도 확률이. 어, 펫 두 개 껴지거든요? 곱하기 이백십? 와, 소름. 오! 벌써 일만 더 찼어! 어, 뭐야? 헐. <laughs> 나 지금 사기템 얻은 거 아니야? 버그 아니야, 이거? 헐, 이백십 배? 와, 이거 하트 모으는 게 답이구나, 하트. 와, 나 클래스 지금 체인지 가능합니다. 두 배. Yes. 오! 와, 그럼 한 번 휘두르면? 뭐야?
아, 뭐야? 아, 장난하나 이거 뭐야. 아, 클래스 체인지하면 다시 초기화 되는 거야. 아, 대신에 두 배 얻는데 다시 처음부터 초기화야. 그냥 나 한 번 휘두르면 끝이야. <laughs> 돈 엄청 벌려. 와, 한 번 휘두를 때마다 오십이만, 오십이만, 오십이만 오천삼백구십오 비. 와. <laughs> 너 썰리는구나. 이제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구나. <laughs> 아, 더 덤벼. 오! <laughs> 막판에 이런 꿀재미? 아, come on. <laughs> 다 썰고 다니. 여러분, 오늘 로블록스 광선검 시뮬레이터 한번 재밌게 해봤는데, 어, 진짜 이 펫 하트 모아가지고 이 핑크 덕을 얻었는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게임은 두고두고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